안녕하세요. 오늘도 다녀왔습니다. 아빠는 공인중개사 티비입니다. 오늘 소개드리는 매물은 사철 내내 계곡물이 마르지 않는 경상남도 산청군 내대리에 위치한 주택 매물이 되겠습니다. 해당 매물에서 내대계곡까지 도보로 약 일 분 거리로 내대계곡을 끼고 있으며 여름철 피서객이 많은 붐비는 곳이 되겠습니다. 평소에는 주거용 및 세컨하우스로 사용하시다가 여름철에는 민박업으로 일정한 수익까지 올릴 수 있는 주택이 되겠습니다. 자세한 문의사항 및 방문을 원하신다면 우측 상단의 연락처로 문의주시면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현장 영상 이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항공 영상으로 오늘 소개드리는 주택 주변을 살펴보겠습니다. 해당 영상에 보이시는 좌측 건물이 창고 건물이 되겠으며 창고 내부에는 방 일, 싱크대, 욕실 다 갖춰져 있으며 여름철 피서객으로 민박업을 생각하신다면 관리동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른쪽 건물이 본체 건물이며 방 세 개, 넓은 거실, 주방, 욕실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영상에 보이시는 모습은 해당 매물의 토지 경계가 되겠습니다. 경계는 정확한 경계가 아니오니 단순 참고용으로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주택의 위치는 안성 아이씨에서 이십육 킬로미터 떨어진 약 이십 분 소요, 진주시에서 사십오 킬로미터 떨어진 약 사십 분 거리이며 시천면 소재지까지 십삼 킬로미터 차량으로 십오 분 거리가 되겠습니다. 해당 매물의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며 지목은 대, 창고와 주택으로 이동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토지면적 사백사십구 점 오 제곱미터, 백삼십육 평이 되겠으며 연면적은 주택 마흔아홉 평, 창고 스무 평으로 건축이 되어 있습니다. 난방은 기름 난방, 수도는 상수도를 이용하고 있으며 거주를 하시면서 민박업으로 수익까지 창출하실 수 있는 주택. 주택의 매매 금액은 이억 육천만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지상에서 촬영한 현장 영상 살펴보시면서 영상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